평안하셨습니까? 송재호입니다. 우리는 먹는 것에 대해서 참 관심이 많습니다. 어느 식당이 맛있더라. 어느 음식을 먹으면 몸에 좋더라. 하지만 우리 영혼의 보약이 되는 말씀에 대해서는 얼마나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까? 얼마 전 한국기독교 가정생활협회가 가정평화상을 수여했는데요. 이 상을 수상한 주인공은 바로 육 대째 신앙을 굳건히 이어오고 있는 그야말로 신앙의 명문 가정이었습니다. 이 가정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신앙을 잘 이어온 데에는 대대로 내려온 다음과 같은 교훈이 있었다고 합니다. 아무리 없어도 잘 먹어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는 말씀처럼 말씀의 중요성을 강조했던 그 비결이 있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양식, 말씀의 양식을 충분히 먹고 계십니까? 이제 저와 함께 귀한 말씀의 양식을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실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다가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이방 여인 루디아와 그 가족을 통해 빌립보 교회가 탄생하는 감격에 바쁜 사도들 앞에 어려움이 닥칩니다. 귀신 들린 여자 하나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고 외치면서 바울을 따라다닌 것입니다. 얼핏 들으면 복음 전파에 도움이 되는 행동 같지만 사실 이것은 듣는 이들을 혼미케 하려는 사단의 전략이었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이 단어는 헬라인들이 제우스를 가리키는 단어로 흔히 쓰는 표현이었습니다. 또 구원이라는 단어 역시 헬라인들에게는 죄로부터 해방이 아니라 인간관계와 물질의 애군으로부터 해방을 뜻하는 용어로 사용되던 말이었습니다. 곧 사단은 하나님의 구원을 유일하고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구원 중 하나일 뿐이라고 폄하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런 사단의 훼방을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냄으로써 복음에 대한 거짓 증거를 추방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구원의 복음을 훼방하고 거짓으로 미혹하는 무리가 있다면 단호히 대처해야 하겠습니다. 바울이 귀신 들린 여종을 고쳐주자 그녀를 통해 수입을 올리던 주인은 격분해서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관원에게 끌고 갔습니다. 그들은 관원들과 백성들의 반유대 감정을 이용해 바울 일행을 매도하며 이들이 성내의 소요를 일으키고 잘못된 풍속을 전했다고 고발했습니다. 그러자 모든 사람들이 흥분에 이르렀고 상관들은 일의 전말을 자세히 살피지도 않은 채 옷을 찢고 심한 매질을 가했습니다. 그들의 고소와 매질이 얼마나 신속하게 이루어졌던지 로마 시민권을 가진 바울과 실라는 자신을 변호할 틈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사실 바울과 실라를 고발한 이들이야말로 불행한 한 여성을 자신들 수입의 도구로 삼고 있는 파렴치한 사람들이었으며 민족적인 편견을 이용해 자기의 저의를 이루려는 비열한 사람들인 것입니다.
불쌍한 사람을 이용해서 자신의 이익을 채우고 거짓으로 선인을 학대하는 이들의 행동과 예수의 이름으로 사람을 온전케 하고 의를 행함으로 고난받는 바울의 모습은 참으로 대조적입니다. 그들의 행위야말로 정말 우리가 받지 않아야 하고 행해서도 안 될 풍속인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모습은 여종의 주인과 바울 중 누구에 가까운지 한번 돌아봐야 하겠습니다. 우리를 날마다 지켜 보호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남의 불행이나 아픔을 초래하면서까지 자신의 이익을 구하는 모습은 없었는지, 또한 불의한 방법으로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입히는 모습은 없었는지 돌아봅니다. 저희를 깨닫게 하시고 철저히 회개하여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항상 의를 행하며 고난이 올지라도 다른 사람들 선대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페아족 사람들은 생김새가 거의 비슷하지만 흑인 사오쿠인들은 완전히 다릅니다. 그들 역시 크메르 루주 통치 때 흩어졌다가 다시 고향으로 돌아왔는데 고향은 이미 다른 사람들에게 빼앗겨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오쿠인들은 그들만의 영토나 언어 또 문화 등을 지키고자 하는 의지가 전혀 없습니다. 크메르 사회에 완전히 젖어서 페아 언어 역시 크메르 언어를 사용합니다. 오히려 서양 고고학자들이 사오쿠인의 언어와 문화를 찾기 위해서 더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오쿠인이 하나님 안에서 정체성을 회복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도록 기도합시다.
새는 태어날 때 스스로 알 껍질을 깨고 나와야만 하죠. 하지만 어린 새끼가 알 껍질을 깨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어린 새끼를 위해 껍질을 깨준다면 일단 세상으로 쉽게 나오겠지만 어려운 문제를 만날 때 스스로 해결할 힘을 잃어버릴지도 모를 일입니다. 고난의 길과 편하게 사는 길 중 하나를 선택하라고 한다면 우리는 편한 쪽을 선택하겠죠. 하지만 고난은 고난 그 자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성장시키고 발전시켜주는 것입니다.
우리 삶의 고난이 찾아올 때 더욱 성장하게 될 우리의 모습을 기대한다면 좀 더 잘 이겨낼 수 있지 않을까요? 송재호의 큐티 동행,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프로그램에는 지티엠에서 큐티 교재 지티를, 책으로 만나는 성지 순례 답사기 바이블 루트를, 리브가에서 마늘 참추를, 수아영에서 기초 화장품을 협찬해 주셨습니다.